오늘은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으로 뿌리 깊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지금도 여전히 많은 바람과 폭풍 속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의 신앙이나 저희의 삶을 비유할 때 나무에 많이 비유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태풍이 와도 폭풍이 와도 그것을 지키고 이겨낼 만한 뿌리가 깊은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건강의 문제, 가족의 문제, 재정의 문제, 평생을 신앙으로 살아왔지만 그 지금 내 앞에 놓인 현실은 여전히 버거울 때가 많습니다. 저희의 신앙을 평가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신앙은 언제 드러나냐? 바로 바람이 불 때, 내 삶에 폭풍이 불 때 드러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평소에는 괜찮습니다. 모든 것이 평안할 때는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불면 그 안에 진짜 뿌리가 있는지 없는지, 그 뿌리가 깊은지 옅은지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중학교 3학년 때였나 고등학교 1학년 때였나 이 볼라벤이라는 태풍이 왔었습니다. 제가 본 태풍 중에 어떻게 보면 제가 경험했던 태풍 중에 정말 큰 태풍이라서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 태풍이 오고 나서 제가 학교를 가는데 학교를 가는 길에 나무들이 픽픽픽 다 엄청 큰 나무들이었는데 쓰러지는 것들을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작은 나무도 키가 작은 이 묘목의 나무가 하나가 되게 작았지만 옆에 큰 나무가 픽픽 쓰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작은 나무가 굉장히 우뚝 서 있는 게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는 생각이, 나무가 버티는 이유는 겉에 보기에 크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안에 깊게 박혀져 있는 뿌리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신앙의 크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뿌리의 깊이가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어떻게 보면 재점검할 뿐만이 아니라 또한 어떠한 신앙으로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행하라 라는 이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 행하라 라는 뜻이 지속적으로 걸어가라 라는 뜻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곧 한 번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계속해서 살아가라 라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작과 동시에 우리의 삶이 됩니다. 교회에 오고 예배에 드리기만 한다고 신앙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할 때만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문제만 생길 때만 부르는 분이 아니라 외롭고 아플 때만 찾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걸음 속에서 함께 살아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를 이끄시는 분은 주님 한 분뿐입니다. 신앙의 뿌리는 한 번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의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깊어져가며 뿌리를 내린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겠다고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이 필요합니다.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결국 이렇게 고백될 줄 압니다. 내가 흔들려도 내가 붙잡힌 예수님은 결코 흔들리지 않기에 내가 예수님만을 붙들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에 바울은 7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기서 이 뿌리를 박는다는 말은 단순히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밑에서는 뿌리의 영역을 넓히고 깊이 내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는 한 겨울이 되면 잎도 없고 또 열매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마치 그 나무가 아무것도 없고 휑한 것처럼 보여서 죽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기에도 나무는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땅 속에서 뿌리를 아주 깊게 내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내려가는 동안에는 화려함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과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 보이지 않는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 나무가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보이지 않는 시간이 있었기에 봄이 오면 꽃을 피우고 여름이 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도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봉사하고 또 사역하고 눈에 띄는 일을 많이 하는 것, 물론 이것 또한 너무나도 중요한 봉사이자 너무나도 중요한 신앙입니다. 우리가 헌신하는 모습을 보며 또 봉사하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게 신앙을 뿌리를 내릴수록 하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의 신앙의 뿌리는 하나님과 나만 아는 자리에서 깊어집니다. 내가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드리는 기도, 그리고 예배 가운데 드리는 온전한 집중, 이 보이지 않는 자리가 우리의 뿌리가 내려지는 자리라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왜 저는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힘든 일이 있으면, 어려운 일이 있으면 흔들릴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뿌리의 시간은, 뿌리를 내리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얼마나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내 삶이 예수님께 뿌리를 내렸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떠한 바람이 불어도 괜찮습니다. 태풍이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뿌리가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시는 이 말씀을 매일매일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신앙의 뿌리가 매일매일 깊어지고 있습니다. 뿌리가 깊어질수록 우리가 그 차가운 겨울을 지나 반드시 열매가 맺힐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8절에서는 바울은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당시 골로새 교회에는 새로운 지식, 새로운 철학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예수님을 더 아는 높은 지식, 그리고 더 특별한 철학, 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그 당시에 골로새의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도 같은 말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믿음도 좋지만 현실이 더 중요해요. 성공하려면 세상의 방식을 따라야지, 행복하려면 더 가져야 되고 더 높아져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들을 때에 꽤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물질적으로 풍족해지면 행복할 것 같지만, 세상의 성공이 우리를 높여주는 것 같지만, 사람의 박수는 잠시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그럴싸하지만 거짓이며 달콤하지만 독인 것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그런 말에 쉽게 흔들릴 때라는 것이죠. 뿌리가 얕으면 세상의 말에 크게 흔들립니다. 세상의 풍파에 크게 흔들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으로 뿌리 내리고 우리의 신앙으로 뿌리가 깊으면 세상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크게 들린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삶을 너가 주도해. 너의 인생은 너가 주인이야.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삶은 내가 책임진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 자신을 더 사랑해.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다. 세상은 늘 더 가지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미 내 안에서 충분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요란하게 말해도 주님 안에 뿌리 내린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붙잡는 것이 세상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성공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뿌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에 9절과 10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안에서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주님 안에서는 모든 신성이 충만하여지고 우리도 그 예수님 안에서 충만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즉슨 우리가 다른 어떤 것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더 이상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더 가져야 행복하고 더 성공해야 만족하고 더 인정받아야 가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너는 이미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말씀에서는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는 이유는 그리스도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외의 것들을 붙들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것을 쥐려고 손을 뻗는 순간 마음에 공허함이 들어옵니다. 예수님 밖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면 반드시 갈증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둘 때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이유는 결핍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충만의 자리를 다른 자리로 채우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미 주님과 함께한 순간 우리의 삶이 충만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얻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은혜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아주 구체적으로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하셨냐면 먼저 11절의 말씀에서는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곧 너희의 손, 즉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이후에 13절의 말씀을 보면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주님이 우리를 단순히 도덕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있던 그 영혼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영혼을 살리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 14절에서는 아주 놀라운 표현이 등장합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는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 사람들에게 말 못하고 가슴속에 묻어둔 죄, 죄책감과 수치심까지 그 모든 죄의 목록을 예수님께서 가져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 죄의 기록이 더 이상 우리를 고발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15절의 말씀은 더 놀랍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패배한 것이 아니라 승리하셨습니다. 이기셨습니다. 사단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사단의 권세를 꺾으시고 죄와 사망의 사슬을 끊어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죄에 묶어 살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죠. 주님은 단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에서 끝나시지 않으시고 그 죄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끄러움과 죄책감 속에서 머뭇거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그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히려 죄에서 자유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신앙이 흔들릴 때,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걸으라고, 그리고 그 안에서 뿌리를 내려 굳게 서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구절의 교훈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 우리의 삶 전체에 적용되어야 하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매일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에 말씀과 기도 속에서 뿌리 내릴 때 세상의 거짓 철학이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신앙이 자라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세상이 우리를 자꾸 흔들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 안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 안에서 우리는 충만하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님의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지우시고 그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뿌리는 주님을 향해 있을 줄 믿습니다. 세상의 기준과 나의 욕심이 아니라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길 때 우리는 흔들려도 쓰러지지 않는 뿌리 깊은 신앙을 가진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다시 뿌리를 내리고 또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 충만함과 그 죄에서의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또 기도합니다.